안녕하세요, 림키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커뮤니티앱에서 보고 싶은 요리를 투표했었는데 스테이크를 많이 택해주셔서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토마호크를 준비했습니다. 중량은 1kg 정도 되고 두께는 5cm 정도 됩니다. 우선 저는 오늘 팬으로만 시어링해서 완성해 보도록 할 겁니다. 두께가 좀 있는 편이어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재료는 토마호크 스테이크, 버터, 로즈마리 준비했습니다. 저는 아침에 소금 후추간을 미리 해놨고요. 영상 찍기 1시간 전에 상온에 두어 온도를 맞춰놨습니다. 소금 후추간을 미리 해놔서 수분이 좀 많이 있어서 좀 닦아주겠습니다. 수분이 없어야지 약간 크리스피한 그런 모양이 나와요. 팬을 강불에 달구고 올리브유를 넉넉 넣어주겠습니다. 생각보다 커서 팬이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아, 뜨거워! 강불에서 튀기듯이 구워주도록 합니다. 옆면도 구워줄 거고요. 아, 뜨거워, 씨. 이제 약불에서 어느 정도 천천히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버터와 허브를 넣어서 한 번씩 이렇게 끼얹어 줄게요. 팬이 너무 작아서 죄송합니다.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가네요. 네, 다 된 것 같습니다. 한번 해서 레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일에 싸서 5분 정도 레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미디움 웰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팬에서 한 거 치고는 생각한 것보다 균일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팬으로만 시어링해서 스테이크를 한번 해봤고요. 조금 overcook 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조금 미디움 웰던 정도 된 것 같고요. 다음번에 조금 더 큰 팬으로 해서 템포를 한번 더 제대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